2024년 7월 19일 매매일지입니다. 이걸 뭐 누군가가 볼지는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막 사진 캡처하고 글 쓰고 뭐 위에서부터 아래로 뭐 순서대로 막 글 쓰고 막 그런다기보다는 말로 떠들어 버리는 게 매매일지 쓰는 게 너무 편해서 매매일지는 꼭 쓰라고 하고 이게 꼭 필요하다고 하니까 이제 습관을 들이려고 동영상 녹화를 하는 겁니다. 이게 뭐 절대 수익이 나는 매매법을 하고 있다든지 뭐 그런 거 아니고 맨날 손실이니까 진짜 뭐 정보를 원하시는 사람들은 절대 꺼주시기 바라고, 오늘 매매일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중매매 화성밸브를 했는데, 이게 여기 처음에 일봉이 여기 이제 이 그 전이 고가 종가를 이렇게 넘어서 이렇게 빨간 거 만들고 있었어요. 이게 양봉인 거지 이게. 근데 거래대금이 엄청 터지고 오늘도 이제 지수가 좀 박살이 난 걸 회복을 못 시켰다. 얘는 지금 양봉으로 말아 올렸지만 여기까지는 삽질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계속 실시간 검색 순위도 1위로 올라와가지고 눈에 띄어가지고 한번 했던 겁니다. 보면은 약간 여기가 몇 프로 구간이었나? 13% 정도. 이게 약간 별로 높지 않은 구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여기서 한번 이렇게 쏴줄 줄 알았지. 이것도 내 욕심인가? 일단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 거의 고점 부분에서 물량이 50% 들어가고, 여기서 막 분할 매수를 했다가 여기서 이제 반등 시에 뭐 일부 소량을 매도를 한 건데, 어떻게 보면 약간 이렇게 BBBB 써 있으니까 평단가가 여기고 셀셀셀 평단가가 여기고 해서 아 번탈했나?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비중이 여기서 많이 들어갔고 여기서는 소액만 탈출했기 때문에 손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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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고 또 떨어지길래 또 이게 손절 한 거 다시 채우고 또 손절하고 또 손절한 거 채우고 가만히 지켜봤다가, 그러니까 이런 거지. 뭐 보면은 아 여기 이렇게 많이 눌리나? 아 이거 이 지경이면 안 되는데 윗꼬리가 너무 긴데. 근데 반등이 나왔어. 반등이 나오니까 일부 그냥 손절을 해야 되니까 손절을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치고 못 가는데 꺾여. 아, 이렇게 눌렸다가 이렇게 가나? 그래서 약간 또 손절한 거 받았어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손절, 손절, 손절 뭐 이렇게 걸어놨는데, 그래서 안 가고 여기서 멈칫멈칫 하더니 내려와. 아, 그래서 이 저점, 여기가 좀 오늘의 마지막 구간인 것 같다. 저점에서 하더니 여기서 삐질삐질 기어. 삐질삐질 길 때 수급도 안 들어오고 존나 느낌이 세. 일단 무조건 주식에서 느낌 세 하면 이 새끼가 폭등하는 경우는 진짜 99% 없더라고, 진짜. 아, 대부분 쏟거나 쏟았다가 올리거나. 근데 쏟았다가 올리는 확률이 거의 한 10%? 20%? 20? 20%?
그러니까 이렇게 삐질삐질거릴 때 느낌이 쎄하다. 그럼 무조건 폭락 나오는 건 기정, 누가 먼저 여기서 이런 생각을 했거든. 아, 씨발 이거는 그 호가도 위에가 물량이 작고 밑에가 물량이 두껍겠지. 아, 씨발 이거는 볼장 다 봤다. 누가 먼저 던지고 나가느냐 게임 될 것 같다. 그래서 장대 음봉은 나올 것 같은데 이거를 다시 살려줄까? 장대 음봉 찍고 이거를 말아 올린다든지 장대 음봉 찍고 장대 양봉이 나올까? 난 여기서 이런 고민을 했던 것 같아. 보면 아, 차마 여기서 손절을 못하고, 왜냐면 손절 기준이 아니잖아. 뭐 이탈한 것도 아니고 그냥 어쨌든 가격적으로는 이 위치를 고수하고 있는데, <laughs> 근데 아니나 다를까 역시나 누가 먼저 팔고 튀나 그 게임하고 막 쏟아내고 있는데 도저히 잡아주는 느낌이 전혀 아니었어. 근데 손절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약간 좀 양봉 같은 거를 약간 잡기 시작해가지고 다 손절한 거 그냥 여기서 풀베팅 다시 이렇게 손절한 거 그냥 아 여기서 이렇게 잡아주고 나서 뭐 어떻게 이런 방향으로 가면 하고 이거 다시 깨면 그냥 손절이다. 그런 생각을 하고 그냥 손절이 간단하니까 저점에서 그냥 손절 짧게 보고 간다 했는데, 여기서 이게 다시 왜 팔았냐면 갈 만한 그런 그 체결 속도가 아니었어. 뭔가 큰 물량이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체결이 빠른 것도 아니고, 아 아무도 관심이 없구나, 힘이 전혀 없구나 해서 손절. 마지막에 다 손절. 이게 약간 이거를 돌파했다라고 이렇게 여기서 섣부른 판단을 했던 것 자체가 약간 그럴 수는 있는데, 두 번째는 뭐냐면 지수가 이렇게 썩 좋은 상황 아니었는데 이거 존나 셌단 말이야. 그럴 수 있어. 그 매매 기준일 수 있어. 근데 또 뭐가 문제? 화성 밸브라는 것 자체가 난 이게 밸브 뭐 이딴 거 써있길래 뭐 그냥 원전 뭐 이런 건가? 막 이게 전혀 헛다리 짚고 있다가 나중에 뭐 이렇게 막 삐질삐질 싸고 있으니까 그때 뉴스 같은 거 막 찾아보니까 그런 약간 그 석유 뭐 그 영일만 막 이런 쪽에 엮여 있더라고. 이쪽에서 이제 지랄 떤 거 보니까 아 씨발 영일만이면 석유공사 뭐 이런 거 하나도 안 뜨는데 얘만 이 지랄이야? 뭔가 뜬금포에서 단독인 상황이었기 때문에 뭔가 테마군이 같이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뭐 그 지수도 별로 안 좋았고, 그리고 또 약간 근데 여기서 이렇게 매수를 계속 들어가고 여기서 손절을 때리고 매수를 들어가고 이럴 때 드는 생각이 뭐였냐면, 아 좋은 놈은 이제 들어갈 자리를 분명히 준다. 이제 내가 들어갈 자리를 분명히 주고 간다. 막 이런 얘기를 그때 이게 약간 그 미모사님 강의였나? 침착해님 강의였나? 하여튼 들었던 기억이 확 나가. 아, 씨.
그러니까 이런 데서는 나를 버리고 갈 것 같듯이 막 이렇게 하지만 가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고, 좋은 놈은 반드시 내가 들어갈 자리를 주고 간다고 그랬어. 그러니까 약간 눌리는 걸 이렇게 가든지 말든지 언제까지 가든지 말든지 20%, 25%까지 갈든지 말든지 보고 눌릴 때에 눌림목을 공략하겠다고 하면 차라리 이럴 때 내가 들어갈 자리를 지금 주고 있는데 이게 다시 반등을 할지 말지 이런 걸 판단해서 눌림목을 매수를 들어가든지, 아니면 고점에서 매수했는데 꺾이거나 불안하거나 막 이러면 최소한 꺾였을 때 매도를 치는 게 어땠을까? 이게 베팅액이 좀 크게 들어갔으면 꺾일 때 좀 한 반이라도 손절이 나가야 되는 거고, 아니면 베팅이 이제 조금 들어갔으면 진짜 비중대로 이렇게 좀 맞춰가지고 내려올 때마다 좀 적절한 비중을 이제 하단 부분에서 좀 약간 채웠다면 이 부분에서는 좀 아무래도 본전 탈출을 하지 않았을까. 왜냐면 평균 단가가 이 정도 될 테니까 뭐 약손절이라도. 근데 손절이 너무 컸습니다. 화성밸브 손실은 36,000원. 내가 지금 20 얼마 가지고 하는 건가? 30 얼마 가지고 하는 건가? 하다 보니까 3만원이면 이제 약간 자본 대비 12% 정도의 손실을, 이것도 이제 미수를 썼기 때문에 본 거고, 이게 내가 3천만 원 가지고 지금 매매했으면 360만 원이 깨진, 지금 이 아침에 요거 좀 뻘짓했다고 요거 마지막에 이제 클라이막스 치고 손절 치고, 이런 걸 그냥 360만 원, 36,000원이기 때문에 뭐 저녁에 잠깐 알바하면 메꿀 수 있는 돈이지만 360만 원 잃었으면 절대 메꿀 수 없는 그런 금전적인 부담. 이건 약간 장중매매를 또 왜 했는지, 이게 너무 세 보여가지고 했는데, 이제 <clears throat> 장중매매, 이렇게 하나씩 한 대씩 한 대씩 맞으면서 배우는 것 같아요. 장중매매 이제 절대 안 해야지, 막 이런 식으로. 현대건설기계 <clears throat> 5분봉으로 봐야 되나? 존나 길어가지고. 이게 결국에는 마지막에 손절이 나갔어요. 보면 역시나 우려했던 대로 이런 구간까지 내려와 버린다 라는 식이고, 이제 아침에 프로그램이 좀 사줘서 이렇게 들어 올려주길 바랬는데 팔더라고. 그래서 좀 약간 대책이 없더라고. 약간 비중은 들어갈 수 있는 물량이 좀 얼마 안 됐고, 오늘 아침에 음봉을 이제 그 만드는 와중에 하나 들어가고, 음봉 만들고 여기서 좀 약간 멈칫멈칫하는 모습, 여기 원래 양봉이었어요. 그래서 그냥 약간 여기서 다시 딱 때렸는데, 아, 이렇게 좀 만들어주고 나서 이렇게 할까? 이런 희망사항이었는데 다시 이 음봉 만드는 거 보고, 아, 얜 죽었다. 뭐 나중에 어떻게 해서 이렇게 올라오든지 도저히 모르겠고 비중 너무 많이 들어갔고 이제 감당 안 되니까 일단 팔았다가 일단 잘랐다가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해주면 여기 종가에서 다시 이제 사는 한이 있더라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. 여기서 여기까지 희망을 걸었는데 이날 이건 좀 아닌 것 같다. 솔직히 이건 좀 아닌 것 같다. 근데 프로그램은 좀 매수했으니까 다음날에 지들이 팔고 나가기 위해서는 한 이 정도 좀 띄워주겠지. 띄워줄 때 적당히 약손실 보거나 본청하고 나가자. 그걸 기대했는데 지수가 또 개박살 내고 막 코스닥 개파락 심하고 박살 내고 있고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, 아, 지수 때문에라도 갭을 조금이라도 못 띄워줬어. 이걸 시간에는 조금 올랐는데 결국에는 이제 같이 할 수밖에 없고, 아, 이게 스윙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, 박스권 상단 왔네. 여기서부터 이제 분할 매수 구간인 걸 보면 약간 이렇게 보면 큰 자금 운영하는 사람들은 1차 매수, 1차 매수, 2차 매수 계속 뭐 음봉 떨어질 때마다 매수 들어가는 거지. 그 다음에 이제 박스권 또 그리려고 할 거 아니야. 아니면은 여기서 바로 이제 이렇게 올라가든지 뭐 그럴 때는 수익 실현하는 구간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스윙 투자자는 여기서부터 매수하는 구간인데 난 손절치고 나와버렸어. 반성할 점은 일단, 아, 여기 뭔가 아닌 것 같다 싶을 때 잘랐어야 되는 게 맞지 않았나. 그래서 손실 규모가 한 1, 2% 더 컸다. 결국에는 최종 손실은 5만원이면 30만원 가지고 시작했는데 5만원이면은 17% 이상 손실이 난 상황이고, 이게 거의 뭐 한 100만원까지 막 베팅이 들어갔던 종류 30만원 가지고 그러면은 <laughs> 진짜 뭐 지금 뭐 오늘 이렇게 최종 손실액은 500만원 정도 손실이 난 거, 아까 화성밸브 쇼한 거 막 이렇게 하면 오늘 하루만 800만원 날린 건데, 그 정도 날리면은 3천만원 가지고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절대 복구가 안 되는 금액, 거의 제 계좌의 3분의 1이 날아가 버리는 상황. 아, 이렇게 매매하면 안 되겠구나. 종목이랑 너무 사랑에 빠졌나. 뭐 1등 뭐 그것도 아닌데. 팹트론 펩트론은 뭐냐면 이 새끼가 내가 이건 진짜 잘한 건 뭐냐면 일단 안 봤어. 2시 반까지 안 보고 그 다음에 지수 개박살 나는데 도대체 살아있는 업종이 뭘까? 차트 좀 몇 개 돌려봤는데 다 이게 밑에 있고 막 캔들이 위에 캔들이 있겠지. 아, 이게 업종 자체를 보고 살아있는 업종에서 해야겠다 했는데 제약바이오 밖에는 살아있는 업종이 없더라고. 그 중에서 펩트론이 내가 이때쯤 봤나? 이때쯤 봤어. 아, 이 새끼 그냥 쳐받고 올리나 했는데 아, 역시나 개뻥칸가? 뭐 이러면서 이렇게 가나? 이제 관심 끌었는데 2시 반 이후에 보니까 뭐 이지랄 떨고 있더라고. 그냥 아, 다의 이 약간 일봉상 고가 다 이거 더 신규로 더 센 거래량 동반하면서 폭발하고 있고, 그리고 얘 테마 보니까 무슨 비만 뭐 패치인가 뭐 비만 치료제인가 보다 해서 아, 바이오가 비만 그쪽으로 좀 약간 뭉쳐서 움직이는 종목들이 몇 개 있어가지고 아, 그 중에 얘가 좀 약간 대장인지 뭔지 잘 모르겠지만 왔다다 지금 세다 해가지고 뭐 한 27% 먹고 들어 계속 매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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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렇게 했는데 뭐 그냥 약간 밀리는 척 해도 말아 올리고, 이게 장대 음봉이었지 이게. 근데 이걸 장대 양봉으로 다 말아 올려. 그 시간에서 지금 또 상승 마감했나? 시간에 1.7% 상승했어. 이것도 시간에도 존나 장단질 치는 게 처음에는 <laughs> 씨발 이렇게 막 좀 빼. 그러다 갑자기 폭발. 이게 뭐 예전에 알테오젠 개 죽여놓고 쳐올리기 뭐 그 수법인가? 걔도 바이오 뭐 어쩌고 약간 그 머크한테 뭐 팔아넘겼다 이건데, 펩트론도 뭐 누구 국제 뭐 제약사에 뭐 팔아넘겼다 뭐 이런 거 개인들 학습 효과가 있는지 이게 약간 그런데 이게 그런 뻔한 패턴이 약간 개인한테 노출이 많이 돼 있으니까 뭐 내일 갭 띄워주거나 뭐 하나 한 번 더 이렇게 고가 돌파해주면 저는 다 처분할 생각입니다. 보면 뭐 얼마나 많이 올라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게 뭐 원전 같은 거 이제 개인들이 너무 뻔하게 알고 있다라든지 개인들이 너무 많이 이렇게 그 정보에 노출돼서 많이 몰렸다 그러면은 막 개박살 나는 거 뭐 원전 갭 띄우고 고가 갭 띄우고 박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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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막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원전은 뭐 어쨌든 일정 주기도 했지만 뭐 어쨌든 간에 이것도 원전주들 장초반에 그 실시간 검색 순위 뭐 다 상위에 올라와 있었다. 오늘은 원전이다. 뭐 진짜 지나가던 똥개도 알 수 있을 정도로 막 그렇게 만들어 놓고 다 이틀 연속 박살 내놓고 뭐 이런 식 개인들 박살 내는 거. 두산 로보틱스 뭐 뭔가 호재인가 이제 뭐 그 밥캣 그 가져오니까 호재지 했는데 다 개박살. 하여튼 뭐 개인들이 몰리는 건 박살. 내일은 아예 월요일은.